저 같은 경우 발목에 힘이 없으니까 발이 바깥으로 자꾸 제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신발을 맞출 때 바깥쪽에를 좀 높여줘요. 그래서 발이 안쪽으로 넘어지게끔, 넘어진다고 하면 좀 그런데 발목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끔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, 또 신발에 발에 힘이 없으니까 좀 쉽게 신고 벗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추가해주고, 제가 또 발이 또 한쪽이 짧은데 한쪽은 조금 더 높게 해서 이렇게 밸런스가 맞게 해주는 그런 기능 여러 가지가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산 북구에 사는 이상필입니다. 친구가 특수 신발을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 신발을 안 신는다는데 그 신발의 어떤 장애 특수성을 가지고 신발을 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신발을 안 신는 이유가 정말로 궁금합니다. 니 이 신발 이 언제 맞췄나 이거?
올 2월달에 맞춰.
아, 근데 왜 안 신는데?
불편해서 안 신지.
네가 요구한 신발이 맞나 이게?
내가 처음에 의뢰한 신발은 그런 형태의 신발은 아니었지. 예전 신발이 다 닳아서 새로 맞추긴 했는데 지금 현재 이 신발은 신기고 신는 게 너무 불편하기도 하고 지금 제가 원한 디자인이 아니었어요. 제 발에 이렇게 잘 맞지 않은 그런 디자인으로, 디자인보다도 이제 제 발에 맞지 않는 신발, 편하지 않기 때문에 안 신게 돼요. 3년은 좀 넘어, 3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, 신은 지가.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발목도 이렇게 높이가 있으니까 발목도 잡아주고, 또 요게 있음으로 해서 이게 지퍼 올리고도 꽉꽉 조아서 다시 묶어가지고 이게 발하고 신발하고 밀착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함께 되기도 하고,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편하거든요.
지금 신고 있는데 그 발목을 잡아주나요, 지금?
이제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, 목이. 이게 복숭수 위로 올라와 줘야 되는데 조금 짧은 느낌은 있어요. 보통 신발보다는 좀 높긴 한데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요. 이 정도는 조금 짧은 편이죠. 이제 그때 이제 여름 다가오고 해서 이제 짧게 좀 해주셨다 하더라고. 더우니까. 그분 맞춰주는 분께서 이렇게 저 얘기를 다 들으시고 다 인지를 하셨어요. 이제 발의 상태에 대해서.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제가 이거 예전 거에 보면 너무 여성스럽지 않고 옷까지 생겼다. 그러시면 내가 좀 더 이쁘게 맞춰주겠다 하시면서 맞춰주신 거예요. 이게 나쁘진 않은데 일단 신고 벗는 게 너무 힘드니까 신는 자체가 힘들어서 못 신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 손도 불편하니까 손에 힘이 없으니까 진짜 쑥 들어가서 탁 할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, 이렇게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해도 여러 몇 번씩 해가지고 겨우 들어가는 이런 신발은 장애인들이 원하지 않는 거잖아요.
제가 맞출 때 그걸 얘기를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찍찍이도 가능하고 또 신발 줄도 원터치로 요새 딱 이렇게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로 돼 있으면 억수로 편할 것 같아요. 그냥 당겨서 뚝 묶어 놓으면 신발이 이렇게 헐렁 헐거워지진 않잖아요. 발하고 딱 밀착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신경을 써서 만들어 주시면 좀 감사하겠다는 생각했어요. 이게 요렇게 요거는 여기에 쿠션이 있잖아요. 그죠?
뒤에.
예, 그죠. 이게 오랫동안 심어서 짜부러졌는데 원래 이게 볼로가 돼 있었거든요. 이런 거는 처음 신으면 아프잖아요. 발 뒤꿈치 까질 염려도 있거든요.
아, 예.
근데 이런 거는 그럴 염려도 없어요. 저 같은 경우에 또 복숭식 이쪽에 수술을 했거든요. 이게 미세한 신경들 다쳐서 데이면은 전기가 와요. 그런 거 보면은 이런 게 데이면은 일반 신발을 신으면 요게 데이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깜짝깜짝 놀란 전기가 오니까 미세한 신경들을 다쳐가지고 이제 그래서 또 발목이 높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, 제가 볼 때는 만들기 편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내 발에 편한 게 아니고 내가 이대로 만들어 달라 했거든. 저 같은 경우는 신발을 신으면 발이 이렇게 뒤로 뚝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안 세워지거든요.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한 번씩 넘어가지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 힘이 없으니까.
뒤로. 이렇게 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죠.
지퍼의 그 손잡이가 다른 거하고 다르지 않죠?
예, 보통 신발 갔는데 작아서 저 같은 경우 올리기 굉장히 힘들어요. <laughs> 지퍼 같은 경우는 뭐 좀 널찍하게 이쁜 모양 해갖고 좀 크게 달아놔도 그게 장식도 될 수 있고 생각 드는데 이게 작아서 올리고 내리고 아까 그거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
지금 목걸이가 동그랗잖아요.
네,
그 지퍼 손잡이 끝에다가 그런 걸 좀 달면 어때요?
좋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사각보다는 약간 동그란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모양. 그런 모양이면 훨씬 면적이 넓으니까 올리고 내리고 하기 편하겠죠.
이것도 높이라고 했다며. 아예 이것도 안 하고 이 어떤 식으로 만들? 아니 나 멋있겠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다시 해줘야지. 다시 맞춘 사람 많다.
다시 그래 얘기를 해야지. 아이, 참.
일단은 가서 내가 못 신으니까 다시 해달라고 하려고 갔었어. 갔었는데 <laughs> 앞면도 있고 이게 들어있더라.
안면 있고. 야, 이걸 저 어디 화단 같은데 불에 태우는 의식을 하면 그래 해야 되겠다 이거. <laughs> 보통 신발 이 제작하면은 국가에서 보조 얼마 정도 해주나?
자기는 22만 원 다 받겠지. 발이 불편하다해서 사계절 같은 신발을 신는다는 계절적으로 온도도 다르지 않습니까? 여름은 좀 시원하게 해서 신을 수 있고 겨울에는 좀 보온이 되는 그런 신발을 신었으면 좋겠는데 2년 동안 똑같은 신발을 2년, 저 같은 경우 3년 넘게 지금 현재 신고 있는데 이제 그런 보면은 이렇게 저 같은 경우 많이 바깥 생활 많이 안 하고 조신하게 이렇게 휠체어 타고 다니고 이러니까 신발이 이 정도인데 좀 많이 걷거나 하면은 2년은 조금 너무 기간이 길지 않나 생각 들어요. 1년에 한 번쯤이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계절적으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도 여름용, 겨울용 이렇게 나눠서 할 수도 있고. 제가 신어본 결과 2년 동안 신기에는 좀 버거웠어요.
그런 것도 혹시 맞출 수 있습니까?
문의를 안 해봤으면 모르겠는데 맞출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다리가 지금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얼음장처럼 차갑잖아요. 그런 신발을 신게 되면 보온도 되고 좋은데 보통 그런 신발은 이제 사비로 사서 이제 보정력이 없는 그런 신발을 신으면 발목에 또 무리도 많이 가고 잘못 자칫하면은 삘 염려도 많거든요. 이제 그런 신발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은 저희는 억수로 감사하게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.